네, 반갑습니다. 백노무사입니다. 이번에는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근무하시는 분이신데 이천이십 년 최저임금 월급 계산해달라고 하셨습니다. 자, 오 인 미만 사업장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래서 어, 간단하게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먼저 출퇴근 시간이 이렇게 있으시고요. 열 시간. 그 다음에 토요일도 이렇게 있고 주 육 일 근무를 하고요. 어, 토요일은, 어, 한 달에 한 번은 이제 휴무를 하신다고 하네요. 그래서 주일 포함하면 거의 대부분 근무를 하시는데 하루 정도 쉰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, 휴게 시간이 없어서 한가할 때 알아서 쉬며 점심에도 손님이 오면 뭐 근무를 하십니다. 이렇게 매장 관리직 뭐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사대보험 같이 이렇게 반반 내고, 음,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어떻게 계산하는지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셨어요. 네, 방법을 알-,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상시 오 인 미만 사업장이기 때문에 어, 전체적으로 어떻게 계산하시면 되냐면요. 휴게 시간을 뺀 한 달 전체, 전체 근로시간에다가 팔천오백구십 원을 곱하고요. 그 다음에 추가로 이제 주휴수당만 추가하시면 돼요. 근데 주휴수당은, 어, 일주일에 최대치가 여덟 시간이거든요. 여덟 시간 곱하기 사 점 삼사오 주에다가 팔천오백구십 원만 하면 끝입니다. 자, 간단하죠? 휴게 시간을 뺀 한 달 전체 근로시간을 한번 계산해 보세요. 그런 다음에 추가로 주휴수당 여덟 시간 곱하기 사 점 삼사오 주. 이게 한 달 평균이거든요. 사 주보다는 좀 많아요. 평균을 내면. 그런 다음에 팔천오백구십 원을 하시면 돼요. 이거를 제가 계산식으로 한번 풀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. 그래야 좀 이해가 되시니까. 어, 문제는 이제 휴게 시간인데요. 뭐 점심을 드시긴 하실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뭐 손님 오시면 뭐 이렇고 이렇게 또 근무를 하시고 그러신다고 하는데, 어, 사실 노동청을 가게 되면 대부분 한 시간은, 어, 이제 휴게 시간으로 인정을 합니다. 그래서 한 시간은 그냥 인정하고 들어가시는 게 마음이 편하시고, 만약에 이렇게 손님이 오셔서 내가 근무를 했다라는 거를 주장하시려면 이거를 일일이 그 증거를 입증하셔야 돼요. 입증하셔야 되는데 그때그때마다 어떤 뭐 카메라로 찍어놨다던가 동영상으로 남겨놓으신 게 없기 때문에, 그쵸? 그래서 입증하시기 매우 어려우실 겁니다. 그래서 한 시간은 그냥 뺀다고 생각하시고, 결론은 열 시간, 여덟 시간 여기서 한 시간씩 빼고 계산할 겁니다. 자, 먼저 아홉 시간, 그쵸? 평일 아홉 시간 곱하기 오 일을 근무를 하세요. 그 다음에 이게 사 점 삼사오 주예요. 그 다음에 팔천오백구십 원 됐죠?
그 다음에 어, 여덟 시간 사 점 삼사오 주 곱하기 팔천오백구십 원이고요. 이제 주휴수당만 추가하면 되는데 이걸 좀 더, 어, 이제 세분화 시켜 볼게요. 자, 기본급이 있어요. 기본급은 하루에 여덟 시간 곱하기 오 일에 대한 임금인데요. 이거를 그냥 간단하게 이백구 시간 곱하기 팔천오백구십 원을 하면 돼요. 자, 우리가 보통 이백구 시간은 많이 들어보셨죠? 여기 이게 기본급인데 여기 안에는 주휴수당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이거 계산을 따로 안 하셔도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자, 이백구 시간 곱하기 팔천오백구십 원 하면 일칠구오삼일공, 이게 기본급이시고요. 이 기본급에 빠진 것만 더 추가하시면 되겠죠. 자, 뭐가 빠졌냐면 우리 평일에 한 시간씩이 빠졌어요. 그렇죠? 그러면 한 시간 곱하기 오 일 곱하기 사 점 삼사오 주 곱하기 팔천오백구십 원이 빠졌고요. 그 다음에 토요일이 빠졌죠. 그래서 토요일은 이, 어, 여덟 시간이라고 했는데, 자, 이건 잘못됐죠? 일곱 시간입니다. 한 시간을 빼야죠. 일곱 시간 이거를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에다 이 두 가지만 포함시키면 되는데요. 제가 마지막 이것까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한 시간 곱하기 다섯, 오 일 곱하기 사 점 삼사오 주 곱하기 팔천오백구십 원. 자, 십팔만 육천 원 정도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일곱 시간 곱하기 사 점 삼사오 주 곱하기 팔천오백구십 원 하면 이십육만 천 원 정도가 나옵니다. 그래서 결론은 얘네 세 가지를 다 더하는 거죠. 더했더니 이렇게 금액이 나왔어요. 이십이만 사, 죄송합니다. 이백이십사만 삼천 원 정도가 나와요. 세전 임금입니다. 임금입니다. 이게 세전 임금. 그래서 계산하는 방법은 먼저 기본급을 이렇게 구하고, 이거는 인터넷 보면 다 나올 거예요. 이백구 시간 곱하기 팔천오백구십 원. 이게 올해 이천이십 년도 최저임금 기본급이 되겠고요. 선생님은 이거뿐만 아니고 평일에 한 시간씩 더 근무하시고 토요일에 일곱 시간을 더 근무하시고요. 아, 제가 한 가지 빠뜨렸네요. 한 달에 한 번 토요일 쉰다고 했죠. 그러면은 여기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사 점 삼사오 주에다가 금액이 조금 줄어듭니다. 그래서 하루를 빼야겠죠. 네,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. 그러면 사 점 삼사오가 아니고 삼 점 삼사오를 하시면 되고요. 네, 세전 이백십팔만 삼천 원. 이백십팔만 삼천 원. 네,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계산 방법 이렇게 된다는 거 이 세 가지 네, 안내를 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